시처럼 마음처럼 그리움처럼. 낭송 김주영 작가. 진짜 착한데 멘탈까지 완전 센 사람들 공통점 세 가지. 일. 만족감을 오래 유지할 줄 안다. 예고 없이 들이닥친 나쁜 일에도 부정적인 면보다 긍정적인 면만 보며 좋은 기분을 오래 유지하려고 한다. 현재의 상황을 차분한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지나치게 확대 해석하며 부정적인 생각에 매몰되지 않는다. 이. 나를 용서할 줄 안다. 의도치 않게 실수하거나 일을 망쳤을 때 내가 왜 그랬을까? 자책하는 대신 누구나 그럴 수 있어. 이번 기회에 배운 거야. 라며 나를 용서할 줄 안다. 이미 일어난 일에 자학이나 자기 비하를 하면 어떤 일을 할 때마다 뇌의 회로에서 긍정 스위치보다 부정 스위치가 먼저 켜지기 때문이다. 삼. 스트레스는 상황이 아니라 태도다. 스트레스는 상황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태도에서 오는 것이다. 현대사회에서 스트레스는 삶의 일부다. 그래서 어떻게 반응하고 대처하냐에 따라 스트레스의 의미가 달라진다. 평범한 일상을 무너뜨리는 방해꾼이 될지 흥미진진한 긴장도를 줄지는 온전히 나의 태도에 달려있다. 조용하고 착한데 기가 세다는 건 삶의 무게 중심이 내면에 있어 내면의 단단함과 평온함으로 쉽게 흔들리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렇듯 외부에서 불어오는 바람으로 불안과 걱정이 몰려올 때마다 마음의 균형을 잘 잡으려면 내면을 단단하게 쌓아 올려야 합니다. 그러기에 가장 현명하고 지혜로운 방법이 바로 철학입니다. 철학은 그저 어렵고 고루한 학문이 아닙니다. 우리 삶과 가장 맞닿아 있는 가르침이자 인생 자체를 즐기는 법을 알려주는 삶의 기술입니다. 특히 쇼펜하우어, 니체, 융 등 철학자들의 철학자라 불리는 괴테의 촌철살인은 삶이라는 흔들리는 배에서 중심을 잡는 나침반이 되어줍니다.
역사상 최고의 문호가이지만 괴테 역시 우리와 똑같이 늘 고통스럽고 힘든 나날에서 벗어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괴테는 사는 내내 불안한 감정을 기분 좋게 즐기는 법을 찾았습니다. 어제보다 오늘 좀 더 나아지려면 그게 당연한 거라고 생각했으니까요. 인간은 노력하는 한 방황한다. 괴테. 그러면서 괴테는 희망이라는 시 한 편도 남겼습니다. 내 손으로 만드는 나의 일상, 나의 운명이요. 모든 것을 내가 만들게 해주세요. 아, 나는 지치지 않을 겁니다. 내가 품은 그것이 허망한 꿈이라고 말하지 말아요. 지금은 한낱 막대기에 지나지 않지만 이 나무는 자라서 언젠가는 열매를 맺고 자기만의 그늘을 만들 것입니다. 책 살아갈 날들을 위한 괴테의 시에 수록된 시 중에서 일 장 고난이 있을 때마다 네가 어떤 사람인지를 깨닫는다. 태도. 이 장 무례하고 냉혹한 시대를 차분하게 건너는 법. 관계. 삼 장 너의 지성이 곧 너의 세계를 의미한다. 지성. 사 장 수많은 사람 중에서 나를 구분해주는 것. 기쁨. 오 장 청개운 눈과 심장으로 세상을 탐구하는 일. 사색. 더 잘 살고 싶다는 조바심과 불안으로 힘겨운 오늘을 사는 나에게 괴테의 시를 선물하세요. 그 어떠한 위로보다 멈춰서 있던 나를 다시 뚜벅뚜벅 나아가게 만들어주는 용기와 지혜가 되어줄 거예요. 백이십만 독자의 인문학 멘토 김종원 작가님이 전하는 눈부시게 찬란하고 뭉클한 괴테의 문장들. 헤매던 순간이 지나고 해내는 시간이 옵니다. 살아갈 날들을 위한 괴테의 시. 김종원 작가.